다음 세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다. 가 마이너스 2와 2 사이일 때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고요. 2차 함수입니다. 자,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이렇게 될 거고요. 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4-x는 fx. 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는 fx. 다를 먼저 보면요. 자, 이거는 y축 대칭이죠. 이렇게 있을 때 그래프가, 자, y축 대칭. 이것도 보면은 아까 이런 모양인데 y축 대칭이죠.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이거는 이거랑 비슷하죠. 비슷한데 여기 4만 더 있어요. 그러니까 y축 대칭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즉, 요거를 좀 평행 이동한 거예요. x축으로 좀 이동하면 요 모양이 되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이 그냥 x하면 0 한번 집어넣으세요. 0 집어넣으면은 f4와 f0 같죠? 이렇게 있을 때 0일 때와 4일 때의 값이 똑같은 거예요. 0일 때 이렇게 찍히면 4일 때 이렇게 찍힌다는 겁니다. 다른 거 예를 들어 1 대입해 보면요. F3과 F1은 똑같죠. 그럼 1일 때와 또 3일 때가 같은 거죠. 1일 때 여기 찍힌다면 3일 때도 같은 위치. 그러면은 이 가운데 x는 2대칭이 되는 겁니다. 그럼 y축 대칭도 되고 x는 2대칭도 되면요. 둘 다 만족하려면 또 주기성이 나타나거든요. 이 그림을 더 정확히 그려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요. 마이너스 2일 때 1 나옵니다. 마이너스 2, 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5 나오고요. 1, 2, 3, 4, 5까지 이렇게 되고, 또 2 대입하면은 1이 되겠죠. 2차 함수 2로 볼록인 이런 모양이 그려집니다. 자, 그리고 아까 2대칭이었죠. x는 2대칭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 대칭이 돼야 돼요. 이렇게 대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4, 6이 있으면요. 요 모양이 그대로 요거 대칭돼서 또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y축 대칭이니까 이쪽도 요 모양하고 똑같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또 다시 2대칭 하면 또 요 모양이 또 와서 이쪽에서 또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주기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8, 10 계속 가겠죠. 자, 이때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0보다 작은 함수, 자, y는 fx에 가우스가 붙었습니다. 가우스. 자, 가우스 함수의 불연속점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 이제 가우스 함수를 그려보면요. 가우스 함수는 정수가 나오는 겁니다. 결과가 소수 부분이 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0과 4 사이에서만 일단 좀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정수가 되는 거 한번 그려볼게요. 1 되는가, 그 다음에 여기가 3이니까 2, 3, 4, 5. 자, 이 부분을 보면요. 자, 0일 때 좀 5가 나오죠. 5는 가우스 취해도 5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4점 뭐 이렇게 되는 것들은 가우스 점 다 4가 됩니다. 그래서 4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4가 이렇게 되고요. 이 부분은 3.5니까 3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빵꾸 뚫리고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여기 빵꾸 뚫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부분 다 1.5죠? 가우스 취하면 다 1이 됩니다. 그래서 빵꾸 뚫리고 여기 다 1이에요. 2,1도 1이고요. 1이고 여기 될 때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1입니다. 이쪽은 2가 되겠죠. 이거 여기는 대칭적으로 똑같이 그려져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빵꾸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제 불연속점의 개수를 세보면요. 이게 지금 주기가 여기 4 갈 때마다 모양이 반복되죠. 4 갈 때마다 반복이 되고요. 0부터 20까지면요. 여기 0이 포함되고 포함 안, 20이 안 됐기 때문에 딱 이게 4 곱하기 5가 되겠죠. 이 주기가 5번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똑같은 모양이 5번 반복돼요. 자, 그럼 이 한 주기에서 불연속인 점을 개수를 세보면요. 자, 맨 처음에 0일 때 여기서 불연속이죠. 자, 0일 때. 자, 0일 때 여기서 0일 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불연속입니다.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그래서 한 주기에 7개가 불연속이 생겨요. 요게 5번 반복되니까요. 5, 7은 35개. 불연속의 개수는 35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